그 예수님께서 그 광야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시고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 이 말씀을 처음 하셨어요. 일반, 일반적으로 보통 사람이 우리가 죽어서 천국을 가는 것으로 생각을 하죠. 그래서 기독교인들도 그냥 뭐 여기서 구원 받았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죽으면 천국 가니까 되겠지 라는 그런 어떤 마음을 가진 사람도 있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천국이 왔다고 말씀하셨어요. 가는 게 아니라 왔다. 이 말은 하나님의 그 통치와 다스림이 이 땅에 왔으니 죄로 인해 끊어진 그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예수님을 통해 회복되는 길이 열렸으니 회개하여 지금 이 땅에서 천국 백성이 되라 라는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천국 백성으로 살지 못하면은 죽어서도 천국 백성이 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삶, 살 때와 죽었을, 죽고 난 다음에 모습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야 된다. 그러니까 본질이 새로 거듭났다는 그 본질을 가지고 가야지, 뭐 여기서 그냥 세상 거 다 누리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거는 우리가 있을 수 없다는 얘기죠. 그건 말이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다면은 예수님께서 회개하라고 하셨어요. 회개하여, 회개를 해서 천국을 맞이하라 라고 하셨는데, 그 회개는 무엇이냐? 이 마가복음 구 장 칠 절을 보면은 그 하나님이 구름 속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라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보증을 해주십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회개는 돌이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돌이키는데, 여기서 보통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끝나요. 그러니까 추상적인 거죠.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야겠다라고 하는데 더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하나님 중심으로 돌이키면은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들어야 돼요. 그 말이 바로 오늘 마가복음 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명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게 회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예수님의 말을 들어야 구원을 받는다는 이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화면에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께로 가야 우리가 생명을 얻어요. 우리가 레위기 뭐 잠깐 보면 알다시피, 알다시피 죄를 다 없애서 하나님과 만나고, 만나고 하나님과 관계가 이어져야지만 우리가 이 죽음을 맞이하지 않고 이 생명을 얻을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가야 되는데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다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예수님께서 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라고 했어요. 이게 보면은 우리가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딱 나오죠. 다 부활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부활해요. 근데 누구는 생명의 부활로 부활하고 누구는 심판의 부활. 그거를 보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말은 뭐냐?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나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그 말씀의 본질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의 본질이 뭐냐면은 바로 선한 일을 행하라, 이 얘기라는 겁니다. 즉 믿음이 있는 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 이 부단히 애쓰는 삶을 멈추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마태복음 십구 장을 보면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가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럼 선생님이요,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찾아가서 물어요. 그러자 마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을 하십니다. 화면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느니라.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계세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이 말씀을 지키는 게 선한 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야 생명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우리 안 믿는 사람들도 착한 일 많이, 했, 많이 했는데 왜 지옥 가야 돼요? 라고 하는 게 여기에 근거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아, 착한 일을 많이 해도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선한 일, 하나님의 말씀만이 선한 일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그걸 하지 않으면은 갈 수가 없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생명을 얻게 하는 선한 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게 무엇이냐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겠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거는 성경에 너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역시 한 문장으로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화면에 보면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모든 율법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신 한마디 말씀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는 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예수님을 믿고 그분 안에 거하는 사람은 남에게 해를 입히지 않으며 내 몸과 같이 다른 사람을 소중히 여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신앙의 상태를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뭐 교회에 많이 나가고 뭐 기독교적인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뭐 또 복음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사람과 관계에서 내가 어떤 모습인지를 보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 선한 일과 이웃 사람과의 관계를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절 한 절 살펴볼 거예요.
그 오늘 본문 일 절에 이제 나오, 뭐라고 하냐면은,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면은 누구나 죄를 범합니다. 실수도 할 수 있지만 실수를 넘어서는 죄라고 할 만한 것들을 범하기도 해요. 근데 이 죄가 문제가 뭐가 되냐면 그 죄의 결과가 나를 향할 수도 있고 상대방을 향할 수도 있고 어떤 공동체 전체를 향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죄라는 거는 이 사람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쳐요. 미칩니다. 근데 관계라는 게 우리가 이 좋을 때는 별 문제가 안 돼요. 하지만 누군가의 잘못으로 이 관계가 틀어지거나 잘못됐을 때 이 문제가 발생합니다. 근데 문제는 발생할 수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떻게 관계적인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사실 문제가 발생한 다음에 거기에 대한 반응이 관건이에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누군가의 잘못으로 내가 피해를 보면은 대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뭐 예를 들면 받은 만큼 되갚아주던지, 아니면 피해에 합당한 보상을 요구하든지, 아니면 그 후로는 내가 이 사람과 붙어 있으면 내가 피해만 보겠다 싶어서 조용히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끊습니다. 대부분 여기서 벗어나지 않아요. 그러나 모든 율법의 완성이 되는 이웃사랑, 이 선한 일을 행하는 그리스도인은 이 구별되고 거룩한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죄를 범하게 되면은 나에게 죄를 범하거나 나에게 어떤 피해를 주게 되고 그러면은 화가 나고 불쾌함을 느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온유한 심령으로 상대방의 이 죄를 죄라고 알려주고 바로 잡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이것은 나 자신이 잘 되는 것을 바라는 것처럼 남도 잘 되기를 바라는 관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관심은 참견과 잔소리와는 구별돼요. 참견과 잔소리는 내 다른 사람을 내 뜻대로 통제하려는 거고, 여기서 말하는 관심은 하나님 안에서 선한 일을 추구하고자 하는 내가 죄를 범했을 때 얼마나 내가, 내가 얼마나 그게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런 것처럼 다른 사람이 죄를 범하는 걸 봤을 때 내가 그런, 내가 죄를 범했을 때 마음이 아픈 것처럼 같이 내 마음도 아픈 겁니다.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왜 그렇게, 그렇게밖에 못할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그런 비판적인 생각보다 어떻게든 잘못을 깨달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잘 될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마음이 더 큰 겁니다. 거기에 마음을 쏟는 거죠. 근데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죠?
나부터가 먼저 우리가 어떻습니까? 내가 먼저 죄를 범했을 때 우리가 스스로 반성합니다. 자책하고 반성하기도 하지만 어떻게든 그 실수와 잘못을 딛고 더 나아지려고 집중하는 게 이 뭐야 나 자신에게 하는 그런 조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책하겠죠. 근데 자꾸 자책하고 비판하고 나 자신을 자꾸 찌르기만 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럴 과정도 필요있지만 대부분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걸 뛰어넘어서 더 성숙해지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남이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내가 그러는 것처럼 저 사람도 그렇게 더 성숙하고 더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바로 잡아주라는 게 오늘 말씀에 그 요구, 요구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즉 나에게 하는 것처럼, 나에게 하는 것처럼 뭐예요? 누구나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를 원해요. 그리스도인은. 그게 다들 뭐 연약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싶지 않아 하는 그리스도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런 것처럼 남에게 하는 것이 그 사람도 내가 원하는 것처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게 하는 그것이 바로 선한 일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온유한 심령으로 이 죄를 범한 사람을 바로잡아주는 건 나를 사랑하는 것 같이 남을 사랑하는 이 모든 율법의 완성인 이웃사랑의 기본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죄를 범한 사람을 봤을 때 내가 죄를 범한 것처럼, 내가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마음을, 마음 아파하지 않고 공감 능력이 전혀 없으면은 이웃사랑의 조건이 아예 시작, 그 발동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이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하면 뭔가 찝찝합니다. 왜냐? 이것이 일방적인 관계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 옆에서 바로 잡아주려고 있는, 바, 옆에서 바로 잡아주려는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죄를 범한 사람이 그 사람의 손길을 무시하고 계속 범죄한다면 이건 뭔가 균형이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 공평과 정의의 하나님께서는 이웃사랑, 즉 선한 일을 행함에 있어서 일방적이지 않도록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에 뭐라고 하죠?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웃사랑이라는 거를 일방적으로, 막 물론 일방적일 때도 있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이웃사랑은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믿는 사람에게 주어진 거예요. 물론 안 믿는 사람이 말씀을 보고 하나님을 영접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때야 한다, 어떠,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것에 대한 이 기록이 성경 말씀인데, 예수님 안에서 이웃사랑은 서로 사랑하는 거지 나만 일방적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일 절에 누군가 죄를 범하거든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 잡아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는 사람은 이 하나님의 사랑에 이 빚진 자의 심정으로 선한 일을 추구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생각해서 만약 내가 범죄한 사람이라고 했을 때 누군가가 나의 죄를, 내, 나의 죄가 무엇인지 알려주고 바로 잡아준다면은 빚진 자의 심령으로 나를 살리려는 그 상대방의 짐에 동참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누가 나를 살려주려고 해요. 계속 바로 잡아주고 막 너 그건 잘못한 거야. 왜 잘못했는지 알려주고 어떻게든 더 나아지려고 얘기를 해줄 때 나는 그 사람의 짐을 어떻게 지느냐. 그 사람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예요? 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의 도움을 받고 살아나려고 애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서로 짐을 지는 겁니다. 그럼 나를 바로, 나를 바로 잡아주려는 그 사람의 짐은 무엇이냐? 내가 죄를 깨닫고 바로 서는 거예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 작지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는 것이 그 사람의 짐을 내가 함께 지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좀 표현이 그렇긴 하지만 이해를 돕고자 표현한다면 이렇습니다. 한 사람은 계속 똥을 싸고 다른 한 사람은 계속 똥을 치우는 일방적인 관계는 옳지 않다는 얘기예요. 물론 자기 짐을 지고 묵묵히 계속 똥 치우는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 기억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도 버린 바가 없다고 했어요. 나, 나는 죽겠는데 어찌됐든 하나님은 기억을 하세요. 그러나 그 사람은 문제될 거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계수해요. 근데 계속 똥을 싸는 게 문제예요. 왜 치우고 치우고 치워줘도 왜 자꾸 똥을 싸느냐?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내가 싸는 게 똥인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똥이 뭔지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계속 싸겠죠. 세 번째, 똥을 여기저기 싸는 게 해서는 안 될 일인지를 모릅니다. 근데 이게 표현이 좀 그래서 그렇지 사실 이 범죄한 자를 바로잡아 주라는 말씀과 같은 맥락이에요. 대입하면 똑같습니다. 내 행동이 죄인지 모르고 죄가 무엇인지 모르고 왜 죄를 짓지 말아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바로 잡아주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누군가 옆에서 죄가 무엇인지 알려주고 바로 잡아주려고 해도 끝까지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며 계속 똥을 싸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말씀이 삼 절 말씀이에요. 삼 절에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깨닫지도 못하고 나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뭐라고 합니까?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즉 누가 얘기해도 본인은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끝까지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아무리 얘기를 해도 나는 문제가 없대요. 근데 여기서 뭐라고 합니까? 그러면은 스스로 속인다는 얘기입니다. 너는 그 스스로 속이는 거다. 그럴 리가 없다.
그러면은 이 착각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사 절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사 절에 뭐라고 하냐면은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이 말은 뭐냐면은 내가 지금까지 한 행동들을 자세히 살펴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내 행동들이 올바른 행위였는지 아닌지 양심이 살아있다면은 쉽게 결론이 납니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딱 나와요. 말씀 앞에서는 스스로 속이고 싶어도 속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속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속이지 말라고 하겠죠. 스스로 속이는 건 뭐냐? 하나님의 법보다 내 마음, 내 혈기, 내 정욕이 나를 이끌어 간다는 얘기예요. 하나님보다 내가 맞다고 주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오랜 시간 동안 믿는 사람이 자신을 살피지 않고 변화가 없다면은 내게 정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었던 건지, 뭐 있었다가 없어진 건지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어서 사 절 뒷부분에 뭐라고 하냐면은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이 말씀은 이 오 절과 호응을 이루어요. 오 절을 한번 보면 어떻게 나오냐면은 오 절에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얘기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신의 짐을 져야 한다는 얘기예요. 이걸 이 말씀, 그리고 이 사 절 말씀과 연결해서 이걸 보면 어떤 내용이냐? 내가 져야 할 짐을 지고 살았다면은 남과 비교하지 않고도 자기 자신이 한 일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다라고 그 말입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랑스러움은 어디서 오느냐? 우리는 보통 자랑스러움이 남과 비교해서 판단하지만 자랑스러움은 내게 주어진 짐을 지고 사는 것에서 온다는 얘기입니다. 즉, 내 몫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이 달란트 비유와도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셨어요. 달란트. 맡긴 짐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마다 각자 해야 할 몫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든 싫든 각자에게 주는 몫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적은 일을 맡기, 맡기기도 하고 어떤 사람한테는 되게 많은 일을 맡겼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적은 일을 한 사람은 거기에 맞게 보상해 주시고 또 많은 일을 한 사람, 많은 일을 한 사람에게도 거기에 맞게 섭섭, 섭섭하지 않게 보상을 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긴 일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사람, 짐을 지지 않는 사람을 책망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바깥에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이거를 본문 칠 절과 팔 절이 덧붙여서 말해줍니다. 칠 절에 뭐라고 하냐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팔 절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어야 영생을 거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 말을 막 말, 맨날 뭐 말씀에 파묻혀가지고 교회에 완전히 모든 시간을 쏟는 거에 뭐 성령으로 심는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그거 너무 너무 범위가 좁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광범위합니다. 하나만 딱 꼭 집어 얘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어야 영생을 거둔다. 영생은 뭐예요? 생명의 부활이에요. 생명의 부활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선한 일의 결과라고 했어요. 그래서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게 하는 선한 일. 그게 뭡니까? 오늘 본문에 의하면 서로 사랑하려면, 서로 사랑하려면 먼저 내 짐이 무엇인지를 알고 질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기 짐을 지는 사람만이 상대방의 짐이 보이고 서로의 짐을 나눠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 안에서 자기 몫을 알고 해내는 사람이 누군가 바로잡아 줄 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모든 율법의 완성인 이웃사랑, 선한 일을 행하는 기본 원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것이 쉽지가 않아요. 엄청난 인내로서 견뎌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구절이, 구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구절을 보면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낙심하는 일이 생긴대요. 선한 일. 그러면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않아야 할 선한 일이 무엇이냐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온유한 심령으로 범죄한 사람을 바로잡는 일. 이게 선한 일이에요. 근데 사람을 봤을 때 요즘은 관심이 없잖아요. 사람들한테. 무관심하고 뻑하면 나랑 안 맞으면 분노하고 비판하고, 그리고 나보다 좀 못한 사람을 보면은 상대적인 우월감을 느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죄를 짓고 좀 이렇게 떨어지면은 아, 나는 이 사람보다 낫다. 또 우월감들. 그런 것들은 다 뭡니까? 악한 일에 참여하는 거예요. 온유한 심령으로 범죄한 사람을 관심을 갖는 거, 바로 잡는 거, 이 사람이 어떻게든 살아나도록 하는 거, 그거를 교회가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잘 해왔어요. 선교, 외국인 선교사님도 와가지고 우리나라 초기에 그렇게 해왔던 거예요. 근데 이게 무너지니까 점점 이제 교회가 힘을 잃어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선한 일이고, 두 번째는 뭡니까? 자기 일을 살피고 자기 짐을 지는 것. 그것이 선한 일이에요. 세 번째, 그런 가운데서도 상대방의 짐을 나누어 질 줄 알므로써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짐을 질 수 있는 사람만이 상대방의 짐이 보이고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것을 선택할 수가 있는 거예요. 보이는 사람이 보이는 것, 뭐예요? 보이는 게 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이는 사람은 하는 겁니다. 근데 자기를 먼저 잘 살피고 자밀, 자기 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짐을 잘 견-, 감당하는 사람만이 상대방의 짐을 내가 나누어 질지 안 질지를 선택하고 그 선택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법, 이웃사랑을 성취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네 번째는 뭐냐면은 아까 얘기했죠. 스스로 속이지 않는 거. 심는 대로 거둔다는 지혜를 깨달아서 잘 심는 겁니다. 그 예전에 뭐 어른들 하는 말씀이 뭐 잘 살아야 된다. 뭐 다 업보라는 게 있죠. 업보, 그렇죠? 업보. 뭐야, 내가 한 것대로 다 돌아온다. 사람한테 함부로 하면은 나도 똑같이 당하고. 그러니까 공짜는 없다는 거예요. 선을 베푸면 선으로 돌아오고. 옛날에 어른들 뭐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도 옛날부터 있었잖아요. 하늘 무서운 줄 모르냐고. 그게 다 왜 그래요? 우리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악한 놈들은 다 그 보응받게 자기 때가 아니면 자식에게든 보응을 받도록 어떻게든 그렇게 만들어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번에 뭐 이거는 뭐 진짜 여담이긴 하지만 요즘에 뭐 그 유명한 뭐 애니메이션 노래 부른 그 어떤 가수가 있는데 보니까 그 할아버지가 뭐 작곡가인데 유명한 작곡가인데 가수인가 그런 배우. 근데 오백억을 기부를 했대요. 오백억. 사회에. 오백억을 기부를 하고 외손녀가 뒤늦게 득을 본 건데 사람들이 하는 말이 외할아버지 덕이다. 좋은 일 하셨으니까 손자가 덕을 보는구나. 물론 뭐 관계가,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밝혀낼 수 없겠지만 사람들도 거기에 동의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는. 그런 것처럼 그게 근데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보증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속이지 말고 잘 심어야 된다. 그것이 선한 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한 일을 행하면은 때에 맞게 거두도록 하신대요. 그러니까 때가 있다는 거예요. 때가. 내가 지금 막 뭐 하는 것인가, 이게 맞는 건가라고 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내가 그대로 하고 있다면은 지금 상황과 결과는 모르겠지만 하고 있다면은 하나님의 때에 맞게 거둘 때가 반드시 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십 절에 뭐라고 하냐면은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라고 얘기를 해요. 이 선한 일을 모든 사람한테 하되 더욱 누구한테 해야 되냐? 믿음의 가정들에게 하라는 거예요. 믿음의 가정이라고 하면은 첫 번째는 뭐예요? 내가 속한 가정이겠죠. 내가 속한 가정 구성원들이 서로 선한 일을 하도록 해야지 다른 사람에게도 할 수가 있겠죠. 얘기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자기 집을 세우지 않는 사람이 뭘 할 수 있겠냐. 내가 먼저 선한 일에 참여를 해야 되고 내 주변, 내 속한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 짐을 지고 선한 일을 참여를 할 때 그 다음에서야 믿음의 가정들에게 선한 일을 할 수가 있는 어떤 자격과 능력이 생기는 거겠죠.
자격과 능력이 생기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도 길을 열어주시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가정을 바로 세우고 짐을 나누어지는 선한 일이 내가 나로부터 시작해서 내 가정으로, 가정으로 확대되고 또 이것이 다른 믿음의 가정들에게로 된다면은 그 가정이 앞으로 선한 일을 하게 될 것이 기대가 되겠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명하신 선한 일을 하는 것보다 믿는 사람에게 했을 때 그 시너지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여기서도 뭐 차별은 아니지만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해라. 왜냐면은 이 선한 일에 참여하는 게 참여하는 가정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여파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권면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각자 자기 짐을 지고 또 서로의 짐을 질 줄 아는 선한 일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일을 하지 않으면은 이 구원에 흔들립니다. 저는 이 문제로 인해서 많은 생각도 했고 또 어떤 목사님은 뭐 구원의 확신이 있냐, 뭐 행위 구원을 너무 강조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아는 신앙은 믿는 자는 변합니다. 변화가 있어요. 물론 더디건 빠르건 간에 반드시 변화가 있습니다. 거룩함을 추구하게 돼 있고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빛, 진리의 빛, 생명의 빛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 말씀하셨어요. 어, 열매를 보면 나무로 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으면 다 찍어 불에 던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 삶을 봐야 되고 사람과 관계에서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난 어떤 모습인지 어떤 마음인지 이거를 잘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자기 일을 살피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 자기 짐을 져라. 자기 일을 잘 살피고 자기 짐을 져라. 그리고 상대방의 짐을 지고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 잡아라. 선한 일을 해라. 그 선한 일의 결과가 뭐라고 합니까? 생명의 부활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 성경은 유기적으로 다 연결돼 있어요. 어느 하나 딱 빼서 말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그것만 딱 빼서 얘기할 수 없어요. 그리고 뭐 선한 일로 구원받는다. 그것만 딱 빼서 얘기할 수 없어요. 다 모든 게 연결되는데 결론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믿는 자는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 애쓴다, 추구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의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 우리가 기도하고 붙드는 거지 뭐 이 세상에서 뭐 장애물, 장애물 치워달라고 그것 때문에 사실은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받으십니다. 그게 하찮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와 이 목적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 선한 일을 행함으로써 난 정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보이고 내 자신도 거기에 확신을 갖고, 그래서 내 자신에게 거리낄 것이 없어야지 신앙도 성장하는 거지, 거리낄 게 있으면은 신앙은 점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부족해도 떳떳해야 돼요.
이게 옛말에 맞은 놈이 발 뻗고 잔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발 뻗고 잘 수 있는 우리 마음 부족하지만 그 매 맞은 사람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매 맞아서 얼굴 다치고 막 그런데 마음 편한 거는 맞은 사람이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족하지만 어찌됐든 선한 일을 행하라는 그 말씀에 내가 참여하여서 나의 짐을 지고 서로의 짐을 짐으로써 사랑을 완성하고자 한다는 그 마음이 정말로 있고 내가 그것을 하기 위해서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해 나간다는 거는 내가 알고 하나님이 알아요. 그, 그거기에 대해, 거기에 대해서 떳떳하면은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남에게 자랑할 것은 없지만 나 자신은 자랑스럽다. 그 마음이 있어야지 우리가 신앙생활이 선순환이 됩니다. 점점 윈윈 하는 거예요. 계속 위로 나가는 거지. 거기서 스스로 속이게 되면은 이게 기쁨도 없고 자꾸 뭐가 무너집니다. 뭐가 안 돼요, 자꾸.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기 짐을 지고 서로의 짐을 질 줄 아는 선한 일을 행함으로써 또 그로 인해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